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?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늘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.
때렸고 우중간 넓은 공간에 떨어집니다. 완전히 갈랐습니다. 타구 확인하면서 고명준 이 루에 서서 들어갑니다. 원아웃 이후에 고명준의 이 루타.
자, 좋은 타격감을 오늘도 어, 이어가고 있고요. 노볼 투 스트라이크 불리한 카운트에서 몸쪽으로 들어오는 것까지 대처를 해냅니다.
네, 오늘 랜더스의 첫 번째 안타는 고명준의 장타입니다.
그러니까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몸쪽 승부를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공이 한가운데로 몰렸어요.
네, 말씀하신 그 부분, 이 몰리는 공이 없어야 하는 쿠에바스인데요. 낮은 코스의 공을 때렸고 오른쪽에 떨어지는 안타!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. 선취 득점 랜더스 스코어 일 대 영.
그러니까 어제부터 타격감이 나쁘지 않아 보였는데 오늘도 몸쪽에 형성되는 떨어지는 공을 정확히 타격해서 이루타를 만들었습니다.
예, 원아웃 이후에 안타 두 개.
네.
그러면서 에스에스 랜더스가 점수를 가져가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확실하게 바깥쪽에 형성이 됐어야 되는데 몸쪽에 대한 대처가 좋은데 몸쪽에서 스트라이크 좀 가운데 낮게 떨어지다 보니까 좋은 타격감으로 컨택을 해냈어요.
예, 오늘 경기 랜더스가 먼저 앞서갑니다. 스코어 일 대 영. 박성한 선수의 일 타점 적시타.